안녕하세요. Story teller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는 루이 암스트롱의 What a Wonderful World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제까지 제가 잉하북클럽에서 읽은 책이 Big Fat Cat이라는 책입니다. 출근 지하철에서 오디오북을 듣고 있는데 네 번째 파트 중간에 노래 가사가 있고 루이 암스트롱의 노래가 나옵니다. 이 장면은 버려진 거리에 살고 있는 노숙자들 중에 윌리라는 할아버지가 심장마비로 쓰러지고 전화도 없고 차도 없는 암담한 상황에서 주인공 에드와 조지는 카트에 윌리를 싣고 무작정 병원으로 향합니다. 중간에 바퀴마저 고장이 나서 오르막길을 둘이서 윌리가 실려있는 카트를 들고 힘들게 힘들게 올라가는 장면. 책에서는 주인공 에드가 하루아침에 가게도 직업도 모두 잃어버리는 등 여러가지 어려움에 처하고 극복하는 내용이지만 특히 이 장면이 그 중에서도 아주 힘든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에 카트에 실려있던 윌리가 아주 작은 소리로 신음하듯이 부르는 노래, 너무나도 역설적으로 What a Wonderful World입니다. 이 노래는 천구백육십칠 년에 발표되었고 작사를 하고 프로듀싱을 한 밥 티엘은 당시 베트남전을 보면서 안타까움과 평화를 기원하는 의미로 가사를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힘든 상황에 역설적으로 이 노래가 삽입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발표 당시 미국에서는 베트남 전쟁의 분위기 때문이었는지 별 반응이 없었는데요. 오히려 영국 빌보드 차트에서 일 위를 했고, 그리고 천구백팔십칠 년 영화 굿모닝 베트남에 이 노래가 나오고 나서 미국 차트에도 올랐다고 합니다. 루이 암스트롱은 트럼펫 연주자로 그리고 독특한 발성으로 아주 유명한데요. 이 노래의 녹음은 천구백구십구 년 그래미 명예의 전당에도 올랐습니다. 그럼 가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른 나무를 봅니다. 빨간 장미도 봅니다. 나와 당신을 위해, 우리를 위해 피는 걸 봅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참 세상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파란 하늘과 하얀 구름을 봅니다. 밝고 축복된 낮과 어둠의 성스러운 밤을. 그리고 생각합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인가. 이어지는 가사는 하늘의 무지개 색은 너무 예쁘고요. 지나치는 사람들의 얼굴도 그렇습니다. 친구들끼리 잘 지내라며 악수하고 진심은 서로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이죠. 나는 아기의 울음소리를 듣고 또 커가는 걸 봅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걸 이 아이는 배우겠죠. 그리고 생각이 드네요. 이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인가. 맞습니다. 세상은 정말 아름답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의 카드 링크로 두 개의 영상을 연결했습니다. 첫 번째는 영화 굿모닝 베트남의 명장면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Playing for Change 밴드를 가사와 함께 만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무척 힘드신가요? 저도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많이 힘듭니다. 하지만 여러분 잠깐 하늘을 보시고 또 한가위에 뜨는 보름달을 보시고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해 보시면서 다시 한번 삶의 의미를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스토리텔러 크리스의 favorite song 이야기 What a Wonderful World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크리스텔러였습니다.